우리 하나님의 말씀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어, 우리 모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같이 읽겠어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자, 여러분, 성탄절은 무슨 날인가요? 네, 성탄절은 예수님 생일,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날이에요. 자, 어, 근데 어, 여러분 모두 다 이름이 있죠? 모두 다 이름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도 이름이 있어요. 예수님 이름이 뭐예요? 예수, 예수. 예수라는 게 예수님 이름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보통 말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말을 하죠. 예수 그리스도. 그럼 예수는 예수님 이름인데 그리스도는 뭘까요? 어? 뭐요? 성. 오, 아주 그냥 뭐라고 말을 할 수 없겠어요. <laughs> 자, 어, 예수 그리스도 그러는데 이 그리스도가 뭔가 하면은 이런 거예요. 자, 여러분 제 이름 알아요? 어, 그래요. 어, 이은수가 내 이름이에요. 근데 저를 부를 때 뭐라고 불러요? 그렇지. 이은수 목사님 그러죠? 이은수가, 이은수는 제 이름이고 목사님은 저의 직분이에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 할 때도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분이에요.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가요? 구원자란 뜻이에요. 그리스도는 구원자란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은 구원자 예수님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이제 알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혹시 별명 있어요? 오, 별명 뭐야? 어, 뭐 소 플러스 플러스 뭐 대패 삼겹살? 어, 어, 그래, 뭐 좋아. 아무튼 어, 뭐야 별명이? 오징어 볶음이 별명이야? 어, 뭐야 별명이? 어? 완두콩. 이상하게 다 먹는 게 별명이네. 자, 그럼 목사님 별명은 뭘까? 어? 아니야.
지금 목사님이 비밀, 이건 비밀이었는데 가르쳐 줄 거야. 목사님 별명이 뭐였냐면, 목사님이 옛날에 중학교 다닐 때 별명은 촉새였어. 촉새. <laughs> 어, 그냥 하여튼 친구들이, 친구들이 목사님을 촉새라고 불렀어. 왜 촉새라고 불렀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목사님 별명이 나중에 바뀌었어요. 어, 목사님 와이프, 목사님 아내가 있어. 목사님 와이프가 목사님을 뭐라고 불렀는지 알아요? 별명? 이리우스라고 불렀어. 이리우스 뭔지 알아요? 모르지? 여러분 테리우스 압니까? 어, 우리 여러분 선생님들은 알 거야. 테리우스라고 만화 주인공인데 굉장히 잘생긴 사람이 있어. 근데 목사님이 성이 이씨기 때문에 목사님 아내는 목사님을 이리우스라고 불렀어. 그만큼 목사님이 잘생겼었어. 어, 모두 동의하지요? 어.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우리 예수님도 별명이 있어요. 어, 예수님 별명이 뭘까? 자, 이제 목사님이 가르쳐 줄 거야. 예수님의 별명은 뭐냐면 임마누엘. 그러니까 같이 해볼까요? 임마누엘. 예, 임마누엘이 예수님 별명이야. 예수 그리스도 할 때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분이라고 그랬죠? 구원자, 직분이에요. 임마누엘은 예수님의 별명이야. 우리가 조금 아까 읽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보라, 이건 천사가 하는 말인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예수님의 별명이에요. 자, 그럼 임마누엘의 뜻은 뭘까요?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자, 임마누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겠죠. 좋아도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아주 무지무지 너무 좋을 거예요. 예? 울트라 캡시온 킹왕짱만큼 좋을 거예요. 우리 그렇게 좋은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 예수님의 별명이 임마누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태어나셨을 때는 예수님이 살고 계셨으니까 그때 사람들은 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걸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 어디 계세요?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셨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그럼 지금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시는 거네? 어, 어떻게 함께 하세요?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어, 어떻게? 옳지. 무슨 부야? 유년부. 어이구, 그래요. 잘했어요. 예수님은 우리 마음에 지금 함께 하고 계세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보세요. 예수님은 지금 천국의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되는데 어떻게 우리 마음에 계실까요? 그렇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마음속에는 누가 계세요? 성령님이 계세요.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이에요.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하늘나라 계시지만 예수님의 영인 성령님이 우리, 우리 안에 계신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안에 다 성령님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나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세요? 예, 그래요. 맞아요. 예수 믿는 사람 마음속에 모두 다 성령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세요? 네. 임마누엘 믿으세요? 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지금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 마음속에 우리 예수님의 영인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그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세요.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세요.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도해주고 계세요. 믿으세요? 그래요? 자, 이쪽은 안 믿나 봐. 예. 우리 임마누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성탄은, 성탄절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확실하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탄절을 생각할 때마다, 아, 성탄절 뭐 선물 받고 카드 받고 재밌게 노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날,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성탄절은 무슨 날? 임마누엘의 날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같이 임마누엘 찬양을 한번 불러볼 거예요. 임마누엘 찬양을 한번 틀어주세요.